안녕하세요. 저는 사기 디자인부 윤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기억에 남는 장소가 명륜다방을 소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핸드폰은커녕 삐삐도 아직은 세상에 없을 때 항상 그곳에 가면 반드시 ADPOWER 사람이 한 명은 있었기 때문에 거의 일주일에 5일을 이제 서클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, 명륜다방 분위기 말 그대로 지하 1층 한 내 기억에 한 20테이블 정도 가죽이 아닌 그 레자 형태의 가죽을 빙자한 그런 소파들과 저쪽 테이블에서 공모전 막 하고 있고, 이쪽 테이블에서 이번 다른 조가 공모전 하고 있다가 또 그쪽 테이블 가서 막 실랭이 하다가 또 이쪽 테이블 옮겨 다니는, 그래서 거의 반 이상은 항상 ADPOWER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서 동아리방 같은 공간이었어요. 당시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했었냐면, 명륜다방에 먼저 간 사람이 만약에 두세 명이 모이게 되면 이동을 해요. 이동을 할 때 항상 다방에는 게시판이 있었어요. 그러면 쪽지에 우리 누구누구 몇 시에 어디로 이동, 아, 이 시간대는 명륜다방, 아, 이 시간대는 뭐 호프집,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그 쪽지를 보고 지금 무한도전이나 1박 2일 하듯이 항상 그렇게 이동을 했던 기억들이 나고요. 아마 많이들 기억나는 그 간판들, 그러니까 주점들 이름들이 봉봉주점, 우리네, 여러 가지 이제 공간들이 있을 텐데, 우리는 그냥 이렇게 술 마시고 논 게 아니라 반드시 레크레이션을 했어요. 매주. 그리고 사회자가 있었어요. 그걸 미리 누가 정해서라기보다 항상 뒤풀이 공간에 이렇게 가서 쫙 앉으면, 아, 오늘은 누가 사회 보지? 그럼 이제 한 명이 그냥 벌떡 일어나서, 아, 오늘은 제가 사회를 보죠. 이런 식으로 사회를 봤던 것 같고, 주로 이제 용철이가 많이 그 당시에는 사회를 봤죠. 그러면 앞에서 사회 보는 친구가 있고 좌중에 섞여서 웃기는 친구가 있고, 이렇게 서로 역할 분담들이 암암리에 굉장히 됐어서, 공부도 일도 되게 너무 이렇게 열심히 잘하던 선배 동기들이 놀 때도 이렇게 미친 듯이 놀 수 있구나. 그리고 뭘 시키거나 어떤 게임을 하거나 뭘 할 때 누구도 안 뺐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자부심이 되기도 했고 재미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20살 때 강인된 그 어떤 비전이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버티게 했던 어떤 힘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각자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게 지켜줬던 게 될 것 같아요. 정말 이렇게 누구에게나 그 공통된 추억을 갖고 20년이 넘도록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향수가 있는 그런 공간은 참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런 추억들 오랜만에 만나서 예전에 황당했던 에피소드, 네가 예전에 그랬었잖아 하고, 또 그 얘기들이 20년이 지난 후배들도 또 공감할 수 있는 뒤풀이 때 아니면 경쟁 PT, 공모전, 20년 넘는 후배들하고 공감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자리 꼭 와서 한번 다시 옛날 얘기 한번 해보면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창립제 때 봬요.